한 분씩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평균 나이 사십칠 세 고령화 가족의 주인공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표정이, 네, 앉아주시죠.
오미연 역할을 맡은 공효진 씨를 소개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세 번째 결혼을 꿈꾸고 있는 어, 셋째 동생 오미연 역할이 맡은 공효진이고요. 제 옆에 어, 뭐 첫 번째는 어, 이제 캐스팅 같이 꼭 한번 조하고 싶었던 이제 선배님들이 뭐 일단 다 결정돼 계셨고요.
네. 배우분들, 예.
그리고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욕을 하고 막 폭력적이에요.
본인의 역할이, 예.
근데 네, 오미연이란 여자가 그런데 언제 그런 역할을 해보겠어요. 그래서 음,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시원하게 욕을 막 <laughs> 어딘가에 대고 할 수 있다는 게 보통 없잖아요.
카타르시스를 막 느끼시면서, 예.
저희 같은 경우는 더 누군가에게 욕을 할 기회가 없는데 여자 배우들은 특히나 근데 시원하게 욕을 할 수 있어서 그게 정말 큰 매력점으로.
윤제문 씨 마이크를 들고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아니.
네, 저한테만 욕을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
누군가는.